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후평동에 있는 기와주택입니다. 감정가가 2억 3,100만원 정도, 이번 입찰가 70%인 1억 6,209만 5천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은 사용 승인일이 1982년으로 오래된 기와지붕 스타일의 주택인데 중간에 리모델링을 하여서 좀 잘 꾸며놓았던 모습입니다. 하지만 오래 관리가 안돼서 밖에서 볼 때는 좀 볼품없이 되어 있긴 한데 기본 골격이 있으니 조금만 신경 쓰면 다시 괜찮아질 것 같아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실내는 기존 임차인이 2019년에 전입을 하면서 그때쯤 인테리어를 새로 하고 들어간 것으로 추정되는데 개인 작업실이나 사무실 같은 느낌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네요. 화장실도 리모델링 다 되었던 것으로 보면 실내는 조금만 손보면 될 것 같고 실외도 나름 신경 썼던 것 같은데 부분이 완전 썩어서 떨어지고 해서 볼품이 없네요. 하지만 이것도 조금 손보면 나름 괜찮아질 것이라 이것도 꾸미는데 큰 비용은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코너에 있는 주택이라 잘만 활용한다면 나름 괜찮은 곳으로 탈바꿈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춘천 2023 타경 2240, 소재지는 춘천시 후평동 752-6번지입니다. 감정가가 2억 3,100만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70%인 1억 6,209만 5천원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44평 정도 나오고요. 건물 면적은 26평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각기일 2024년 3월 4일 월요일 10시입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 가압류 임차권 압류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이는데, 임차인 권리 신고가 있는데 임차인이 2019년에 전입과 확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근저당권보다는 시간이 늦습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없어서 이분은 그냥 퇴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 보증금 1억 1천에 들어갔던 이 임차 보증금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최선 순위로 근저당이 배당을 받고 그 후에 배당을 받으면 어느 정도 부족한 부분이 발생할 것이라 그 부분에 대한 명도 저항성이 좀 있을 수 있다는 그런 것을 감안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하게 신경 안 쓰고 진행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법적인 절차를 잘 이용한다면 이분하고 협상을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본건이고요. 본건 주변으로 오래된 주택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이고 이 주변들이 다 그런 쪽에 구주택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하천변을 넘어서는 아파트들이 그래도 준신축급 아파트가 들어와 있는데 본건 주변은 모두 다 그 구옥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길가에 붙어있는 곳들이라든가 대지 면적이 좀 나오는 곳들은 새로 리모델링도 하고 아니면 다가구 주택으로 새롭게 건축을 해가지고 임차도 놓고 했던 그런 집들이 있는데 본건은 그런 상황은 아니고 기와 지붕 스타일의 예전 스타일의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슷한 상황에 실거래 내역이 없기 때문에 판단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본건 내역으로 보게 되면 이 정도 수준이면 1억대 중반대나 2억 초반 그 정도의 실거래가를 형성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2억대에서 한번 떨어져서 1억 6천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할 것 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1억 초반까지 떨어진다면 그때는 한번 입찰 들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본건이고요. 본건이 있는 이 주변은 기와집 스타일로 한 9채 정도가 다 몰려있는 요 구역입니다. 여기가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한 9채 정도가 다 기와집 스타일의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요 옆부분은 카페로도 쓰기도 하고 요 앞쪽은 큰 주택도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건물을 허물고 다시 새로 건축을 해서 다가구 세팅으로 월세를 받는 그런 곳도 있는 곳이고 이쪽은 여러 가지 건축이 그래서 혼재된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적벽돌 구조의 주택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을 다 철거를 하고 새롭게 건축을 한 부분들은 다가구로 해가지고 임차를 맞추고 있는 그런 집들이 좀 많이 있는 곳입니다. 본건 외관을 보시게 되면 지금 기와집 스타일의 나무로 좀 인테리어한 부분, 그리고 빔으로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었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보면 어느 정도 좀 깔끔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에 덧댄 나무들이라든가 이쪽에 담벼락에 나무를 만들어 놓은 부분들이 다 삭아서 지금 거의 곰팡이가 많이 핀 상황으로 보입니다. 썩기도 했고요. 그래서 더 볼품없게 만드는데 이런 부분들은 철거를 다시 하고 새롭게 꾸민다면 깔끔할 것 같고, 이 안에 경매의 정보지상에 나와 있는 사진을 보게 되면 이 안에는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어느 정도 외벽만 깔끔하게만 하면 이 안에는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밖에 전구들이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꼭 게스트하우스 같이 그렇게 꾸며놓은 것 같은데, 이 안에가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을 감안한다면 잘만 꾸민다면 상당히 또 괜찮은 그런 모습으로 탈바꿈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쪽 주변에 가깝게 요 앞쪽으로 강원고등학교와 강원중학교가 있고 요 한림성심대학교가 있어서 이 대학생들이 이 앞쪽까지 나와서 그 원룸을 구하거나 숙소를 구하기 때문에 이쪽이 지금 다가구 주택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 그런 면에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춘천여고도 한 800m 정도 걸리고 이쪽 위쪽으로는 한림대학교도 있기 때문에 한림대하고는 거리상 약간 좀 먼 듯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자전거 타고 다닌다면 충분히 괜찮을 곳이라서 이쪽도 한림대 학생들, 그리고 후평산업단지가 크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직장을 두신 분들도 이쪽까지도 원룸이라든가 아니면 주택들을 구하는 그런 상황이 나서 가까운 거리에서 이 산업단지를 갈 수 있어서 그런 점도 매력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 바로 아래쪽으로 천변을 통해서 운동하기도 괜찮고 산책하기도 괜찮아서 그런 면도 괜찮은 점이 있고요. 본건에서 도청까지는, 강원 도청까지는 2km 정도, 춘천시청까지도 2km 정도로 가깝고 한림대 성심병원도 1km 정도, 한림대학교도 1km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레고랜드까지는 한 4km 정도 나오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후평동 752-6 앞에 보이는 한옥 스타일의 주택이고요. 이쪽 주변은 오래된 구도심권으로 요 옆쪽으로 해서 한림성심대학교가 있어서 이쪽으로는 다가구 원룸 건물들도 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적벽돌 구조의 예전 주택 형식도 좀 있고 앞에 보이는 본건처럼 한옥 스타일의 지붕이 있는 그 주택이 좀 몰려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본건은 지금 사용 승인일이 1982년이니까 꽤 오래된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기와 지붕을 한 것들을 보면 좀 관리를 좀 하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지금 담벼락이라든가 이런 쪽에 좀 관리를 좀 한동안 안 했을 것 같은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난간도 되어 있고, 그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 조명들도 좀 설치가 되어 있던 것을 보면 혹시 뭐 게스트하우스라든가 그런 쪽으로도 사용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일단은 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면 이쪽에 낮은 단독주택들도 좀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들을 허물고 주택을 새로 짓거나 아니면 다가구 원룸을 만든 그런 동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 옆집은 좀 크게 어린이집 같은 어학원으로 되어 있는데 좀 주택이 멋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 옆쪽도 한옥 스타일의 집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있는 곳도 지금 본건이 한옥 스타일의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요 담벼락은 뭔지는 모르겠는데 나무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비를 맞고 그러다 보니까, 비를 맞고 하다 보니까 이 구조물은 좀 많이 썩어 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 옆쪽도 그런 스타일이 있어서 썩어 보이는 그런 형태를 보이는데, 여기도 지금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빔으로 한 거 보면은 좀 새롭게 뭔가를 했던 것 같은데, 그 중간에 형식을 이런 식으로 MDF 같이 합판 같은 경우로 만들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좀 썩어 있네요. 이렇게 MDF가 지금 썩어 있는 상태로 이 벽을 꾸며놨던 것 같은데 이쪽은 다 철거가 됐고, 대부분 저건 빼버리고 새로 이 구조물에 맞게끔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구조물도 되어 있는 거 보면 한번 인테리어를 했던 것 같은데, 인테리어 했던 게 조금 잘못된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썩어 가지고 있는 부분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안에를 보시게 되면 저런 식으로 데크로 만들어져 가지고 계단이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지금 데크 관리는 잘 안 되어 있긴 한데, 아무래도 저런 면을 보면 조금 관리를 멋지게 해서 게스트하우스 같은 그런 것으로 활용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요 바로 옆집은 이런 식으로 보문암이라고 되어 있고, 그 옆집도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는, 그렇게 해서 요거에 지금 한 10채 정도 되는 것들이 기와 지붕을 형태를 이루고 있고요. 요 바로 옆쪽엔 카페도 있고, 그리고 공원도 있고, 이쪽으로는 다가구 주택들도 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래된 동네다 보니까 토지 면적은 넓지는 않고요. 44평, 건물 연면적은 26평, 단층 구조로 나와 있고, 안에 디자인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만 안에도 어느 정도 인테리어를 하고 한번 했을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이 겉에 이런 철골 구조물이라든가 빔으로 해서 이 형태를 만드는 거 보면 안에도 관리가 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구도심권의 주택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앞쪽으로 아파트 단지가 두산 위브하고 아이파크가 저 앞쪽으로 있고 그 아래쪽으로 석사천변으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길로 연결이 되기도 하고 그런 곳이라고 보게 되겠습니다. 이쪽은 일반 거주하기에도 주차는 이런 식으로 길들이 좀 넉넉하게 있어서 이 양쪽으로 주차를 하는 형식이 될 것 같고요. 상황 봐가지고 리모델링을 하던 재건축을 하던 그런 형식을 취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여기 지금 한 10채 정도 되는 데가 기와집으로 되어 있는 거 보면 어떻게 보면 보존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이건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장 영상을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